사람의 두 손은 예술도 창조하고 물건도 사용하고 서로 악수도 하고 소통하면서 이 두 손은 우리가 삶을 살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죠. 이걸로 밥도 먹고. 이천오 년 영국에 살고 있었던 어떠한 남성이 있습니다. 이 남자는요, 항상 자고 일어나면 누군가 자기 목을 막 조른 듯한 그런 흔적이 항상 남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매번 일어날 때마다 아, 뭐지? 귀신인가? 그러다가 잠결에 또 막 목을 졸라서 놀래서 깬 거예요. 그러면서 살려달라고 소리를 쳤는데 내가 막 살려달라고 막 목이 쫄리면서 소리를 치다 보니까 뭔가 좀 이상해. 아니 보니까 내 목을 조르고 있는 손이 자기의 왼손인 거예요. 내 손이 나를 조르고 있는 거죠. 이 남자는요, 이때 당시에 자기 왼손을 전혀 통제할 수 없는 상태였고요. 왼손을 막 뿌리치려고 오른손으로 막 잡고 떼어내려고 하면 할수록 이 왼손은 더 세게 목을 부여잡았다고 합니다. 진짜 내 손인데 남의 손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러다가 시간이 좀 더 지나고 나면은 서서히 왼손의 힘이 풀리면서 제어가 조금씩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요, 여러분, 매일 밤 반복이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렇다 보니까 이 남자 입장에서는 매일 저녁이 두려워지는 거예요. 아, 오늘 저녁에도 내가 잠들면 내 왼손이 내 목을 조르는 거 아니야? 아, 또 막 컨트롤 제어 못할 정도로 내 목을 세게 조여오면 어떡하지? 아니, 왼손 왜 이러는 거야? 결국에 참다 못한 이 남자는요, 병원을 찾게 됩니다. 제 왼손이 조금 이상해서요. 미친 소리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제 왼손이 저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뇌검사를 받고 여러 가지 진료를 받게 되는데 검사 결과 이 남자의 병명은요, 외계인손 증후군이라고 판명이 납니다. 여러분, 외계인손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외계인손 증후군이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한쪽 손이 지멋대로 막 움직이고요. 통제할 수 없는 상태까지 이르는 그런 증상을 얘기합니다. 현재 있는 병명이에요. 그러니까 내 손인데 내 손이 아닌 거죠. 약간 이것과 비슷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가끔씩 손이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이렇게 달달 떨릴 때 있지 않나요? 그게 크게든 작게든 뭐 예를 들면 무거운 걸 이렇게 들다가 갑자기 딱 놨을 때 이 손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막 달달 떨린다든지, 저는 자주는 아닌데 가끔씩 어, 내 손이 왜 이래? 막 이러면서 막 한쪽 손이 막 이렇게 떨릴 때가 있어요. 미쳤나봐. 내, 내 손가락 왜 이래? 막 이러거든요. 막 안 떨고 싶은데 손이 자꾸 떨리는, 약간 다른 듯 하면서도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통제가 안 되는.
어떤 육십 대 남성은요, 외출 준비를 하려고 남방이나 셔츠를 입어요. 그럼 단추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잠그려고 왼손으로 단추를 잠그면 오른손이 그 잠근 단추를 다시 풀어요. 환장할 노릇이죠. 왼손이 단추를 잠그면 오른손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자꾸 그걸 풀어. 옷을 입어야 되는데. 이 남자는요, 외출을 할 때마다 옷을 입거나 준비를 할 때마다 항상 이런 상황이 반복이 되고, 이런 단추를 채우는 간단한 동작에서도 한 시간 이상이 걸려버리는 거예요. 돌아버리는 거죠. 옆에 같은 경우는요, 불을 자꾸 이제 한쪽 손으로 끄는데 반대쪽 손이 마음대로 그 불을 다시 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을 끄는 것도 쉽지가 않은 겁니다. 이런 간단한 동작도 사람 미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영국에서 일하는 삼십 대 한 남성은요, 컴퓨터로 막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왼손이 자기 오른쪽을 막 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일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오른팔을 막 때리더니 갑자기 왼팔이 얼굴이랑 막 이런 데를, 몸뚱이 같은 데를 막 세게 때리기 시작합니다. 이 왼팔이 지 마음대로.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하루에 몇 번씩 이 왼손이 자기 몸을 학대하는 거예요. 피멍이 들 정도로 꼬집고 때리고 얼굴도 할퀴고, 그렇다 보니까 얼굴도 항상 상처투성이가 되고요. 이게 그냥 장난식으로 이렇게 툭툭 때리는 게 아니라 이 왼손이 내 의지와 이제 상관없이 움직이다 보니까 막 심하게 때리는 거예요. 자기 왼손이. 그리고 사십 대의 어떤 여성 같은 경우에는요, 생선 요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자기 오른손이 생선 토막난 머리를 딱 잡더니 자기 입속에다가 그걸 넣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나는 생선 머리 먹기 싫어. 근데 내 손이 먹으라고 강제로 내 입에 집어넣는 상황. 미쳐버리는 거죠. 나 이거 안 먹을 건데. 이 병이 무서운 게요, 지금 말씀드린 이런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이런 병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잘 지내다가 어느 순간 순식간에 한 번 이런 증상이 발생이 됐는데, 한 번 이렇게 발생이 되게 되면 이게 지속적으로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잘 지내다가 갑자기 한 번 내 손이 컨트롤 안 되기 시작했고 그 후로 계속. 그리고요, 한 병원에서 정상적으로 입원을 하고 있었던 오십 대 여자 같은 경우에는 간호사가 주사를 놔주려고 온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주사기를 가지고 오잖아요. 근데 잠깐 이 간호사가 한눈을 판 사이에 이 오십 대 여자의 왼손이 갑자기 지멋대로 그 주사기를 가져다가 오른손에다가 사정없이 그냥 꽂아버립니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 왼손이 자꾸 주사기만 보면 예민 반응을 했다고 해요. 그렇다 보니까 병원에서 주사를 맞아야 되거나 하는 상황이 되면 간호사, 의사 다 동원이 돼가지고 이 오십 대 여자의 왼손을 부여잡고 난리가 났었다고 합니다.
옆에처럼 오십 대 여자가 주사기만 보이면 이 왼손이 지멋대로 그 주사기를 주워다가 옆에 있는 사람 막 갖다 꽂기도 하고 자기 몸에다 꽂기도 하고 미쳐버리는 거죠. 이 외계인 손 증후군은요, 자주 사용하는 손의 반대쪽, 반대쪽 손에 자주 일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내가 오른손잡이면 왼손에, 내가 왼손잡이면 오른손에 이런 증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내 의지랑 상관없이 나를 때리고 꼬집고 물건을 찝어가지고 내 얼굴에 갖다 던지고 할퀴고 자기가 자기를 학대하는 증상으로도 나오고요. 여러 가지 증상으로 발병이 된다고 하는데 저도 이런 거는 처음 알았는데 의외로 이런 외계인 증후군을 앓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병이 생기는 걸까요? 이 외계인 손 증후군은요, 머리 뇌에서 좌뇌 우뇌가 있잖아요. 좌뇌는 인체의 오른쪽을 조절 담당하고 있고요. 우뇌는 인체의 왼쪽을 담당하고 있다고 해요. 그럼 좌뇌와 우뇌도 서로 통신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서로 정보 교환이 돼야 되잖아요. 그 정보 교환을 뇌량이라고 불리는 것으로 하게 되는데, 그런데 이 뇌량이 손상이 되거나 단절이 되게 되면 이 좌뇌와 우뇌가 서로 정보 교환이 안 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 보면 왼손과 오른손이 따로 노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어, 중증의 이제 간질 환자 같은 경우에는 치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뇌량을 절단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고 해요. 아까 뇌량이라고 하는 건 좌뇌, 우뇌의 정보통신을 가운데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이 중증 질환, 이제 간질 환자 같은 경우는 이걸 일정 부분 잘라내야 하는 수술을 하게 되잖아요. 당연히 이거를 어느 정도 잘라내게 되면 좌뇌, 우뇌의 정보통신은 잘 되지 않게 되고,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어, 중증의 이제 간질 환자에게 외계인 손 증후군이 많이 나타나게 된다고 합니다. 사십 대의 한 여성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실제인데, 이 여자는요, 외출하려고 화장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여자가요, 화장을 오른쪽만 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몰라. 본인은 완벽하게 얼굴에 화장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화장을요, 오른쪽만 입술을 바르고요, 오른쪽만 눈화장을 하고요. 아, 완벽하다. 화장 이쁘게 됐다. 그러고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더 대박인 건 이 여자의 왼쪽에 누군가 손을 얹거나 뭐 툭툭 치거나 하잖아요. 그럼 이 여자가 몰라요. 자기를 누가 치고 있는 건지 뭔지 몰라. 왼쪽에 신체 접촉을 해도요, 반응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오른쪽에다가 신체 자극을 딱 주면 그땐 또 반응을 합니다.
그러니까 왼쪽의 신체 전부가 죽어버린 것 같은? 이 여자는요, 왼쪽에 신체 반응이 없는 걸 떠나가지고 아예 자신의 몸 왼쪽은 자기의 몸이라고 인식도 못하는 증세까지 갔다고 해요. 옆에는 그냥 참고 자료예요. 그러니까 왼쪽 몸 전체가 내 몸이 아닌 그런 상황까지 갔다. 이런 경우에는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뇌량이라는 것의 손상이 엄청 심할 경우에 나타나게 되는 증상이라고 합니다. 왼쪽 몸이 내 몸이 내 몸이 아닌 거죠. 그냥 오른쪽만 내 몸인 상태. 내 몸인데도 내가 통제하지 못한다는 외계인 손 증후군은요, 현재까지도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에 힘들게 생활하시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치료제는 아직까지도 없어요. 내 몸인데 내가 컨트롤이 되지 않을 때 정말 답답하고 정말 힘들 것 같아요. 병을 앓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고 하고 건강하게 잘 살다가 한 번 발병이 되면 계속 나온다고 하니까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 정말 빨리 치료제가 나와서 이런 병을 앓는 사람들이 모두 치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무서운 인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